오늘은 이름도 유명한 오삼불고기를 합니다. 재료 소개합니다. 오징어 몸통 두 개, 삼겹살은 냉동 삼겹으로 준비했습니다. 양파, 풋고추, 당근, 대파, 홍고추, 마늘 다진 거, 생강 다진 거, 콩나물 끓는 물에 소금 넣고 데쳐 뒀습니다. 그 후에 양념입니다. 시작합니다. 양파는 큰 거 이분의 일이고 작은 거는 한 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서 썰어주세요. 버섯이 아니고 채 썰어주면 됩니다. 큼직큼직하게요. 그 다음에 당근은 모양 있게 꽃 모양으로 만들어 볼게요. 칼집을 이렇게 넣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반대 방향으로 넣어서 꽃 모양을 만들게요. 그냥 하셔도 됩니다. 네 개 해도 되고 세 개 해도 되고요. 그러면은 쓸면은요, 네, 꽃 모양이 되죠. 영 점 삼으로 쓰시면 됩니다. 너무 두꺼우면 또 당근이 안 익을 수가 있으니까 알파하게 썼어요. 꽃 모양이 만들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홍고추 어서 썰어주면 되죠. 청고추도요. 대파도 어서 썰어줍니다.
그러면 이제 양념 만들어 볼게요. 고추장 수북하게 두 개를 넣습니다. 양이 많다 싶으면 세 개 넣으셔도 되고 조절하시면 됩니다. 고춧가루는 큰 거 한 개 수북하게, 물엿도 큰 거 한 개, 깨소금도 큰 거 한 개, 설탕도 큰 거 한 개, 참기름, 고추기름도 큰 거 한 개 넣으세요. 그 다음에 마늘, 생강, 마늘 다진 거, 생강 다진 거, 후추, 청주 한 개, 미림이나 소주 해도 상관없습니다. 양념을 섞어주세요. 그래서 섞어보고 조금 되직하면 간장 한 방울, 고추장이 짜기 때문에 간장을 많이 넣으면 짜니까요. 그래서 간장은 작은 술 한 개 넣으시면 되죠. 일 티입니다. 그러면 오징어 손질이죠. 오징어를 몸통채로 그냥 이렇게 쓰시면 돼요. 동글동글하게 나오겠죠. 양념 한 거를 넣고요. 오징어도 양념 묻혀주고 삼겹살도 양념을 묻혀주세요. 그래서 손으로 쪼물쪼물, 삼겹살도 쪼물쪼물. 그러면 볶아 볼게요. 식용유를 넣고 달구어지면 양파, 당근부터 먼저 볶고 삼겹살 볶고 오징어 볶습니다. 오징어는 미리 볶으면 질기지기 때문에 해산물은 많은 열을 너무 많이 가하면 질기지기 때문에요. 그래서 양파, 양파가 반쯤 익으면 당근을 넣으세요. 당근이 꽃이 폈습니다. 그러면 이제 삼겹살요. 냉동 삼겹살이라서 아직 얇아서 빨리 익을 것 같아요. 돼지고기는 완전히 익혀 드셔야 되죠. 덜 익게 먹으면 유구촌충에, 촌충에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첫날에 잘 조심해야 되겠죠. 고기가 익으면 단단해집니다. 자, 오징어 넣으시면 되죠. 센 불에서 하고 있습니다. 오징어가 익으니까 잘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처음에 넣을 때는 존재감이 없었는데 이제 확실하게 존재감이 나타납니다.
네, 고기도 있고 오징어도 있고 야채 넣으면 되겠죠. 홍고추 넣습니다. 자, 요리의 색감이 더해지는 거죠. 그 다음에 청고추요. 대파 넣을게요. 됐습니다. 그러면 참기름 담아주고 깨소금 올릴게요.